BB 弾の絆の強さ、この一撃で証明します。見ていてくださいね、団長さん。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8월 29일에 출시될 육성 캐릭터, 더 이상은 찐따라고 할 수가 없는 아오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全身全霊を込めます。植物と絆の力です。ベノムブルーミング。
아오이는 육성이 되면 유니온 버스트. 여기서 잠깐, 혹시 여러분 아오이의 유니온 버스트 이름이 뭔지 아세요? 저도 몰랐습니다. 트위스트 바인이라는 이름이더군요. 쓴 적이 있어야 알지. 아무튼 아오이는 육성이 되면 이 트위스트 바인이 베놈 블루밍으로 변경됩니다. 스킬의 범위가 넓어지고 상대가 독상태에 걸려있지 않다면 독상태로 만들고, 이때의 화력은 기존의 유니온 버스트와 똑같습니다. 그러나 만약 상대가 이미 독상태에 걸린 상태라면 화력이 대폭 강화되며 그와 동시에 독보다 훨씬 강력한 맹독 상태로 만듭니다. 변화하는 유니온 버스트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全身全霊を込めます。植物と絆の力です。ベノムブルーミング。全身全霊を込めます。植物と絆の力です。ベノムブルーミング。毒が効きますように。
또 메모리 피스 슬롯에서 마방과 명중이, 퓨어 메모리 피스 슬롯에서 물방과 마방이, 프린세스 오브 슬롯에서 물공, 물방, 마방, 명중이 올라갑니다. 아오이는 1스킬에 더해 유니온 버스트에도 맹독을 부여할 수 있게 되면서 독 상태 이상의 더욱 탁월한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독을 걸 수 있는 캐릭터는 몇 명 있지만 이렇게 아오이처럼 독에 특화된 캐릭터는 프린세스 커넥터에 현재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 맹독이라는 상태 이상이 그녀의 매력 포인트인데요. 아오이 전용 장비가 처음 나왔을 무렵에 아레나를 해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이 맹독이라는 상태 이상은 탱커를 정말 잘 녹입니다. 한 2년 전쯤에 미야코가 아레나를 한참 제패하던 시절에 아오이는 알게 모르게 이 맹독 데미지로 미야코를 잘 녹이는 캐릭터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유니온 버스터에 맹독이 하나 더 생기게 되면 더욱더 존버덱을 잘 녹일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육성을 달고 아레나에서 활약할 여지가 좀 생겨요. 5성 때는 맹독밖에 믿을 구석이 없었지만 육성을 달고 나면 범위와 화력까지 넓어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믿음직해집니다. 상대 방덱에 탱커가 3명 이상 있다? 그러면 아오이에 활약할 여지가 있는 거예요. 다만 현 시점 한 섭의 아레나는 탱커가 많으면 어디든 맛집인 추세입니다. 1섭처럼 추가로 육성 탱커진들이 합류하기 전에는 계속 그럴 겁니다. 아오이가 나설 것도 없이 니논의 불세례나 요리의 전기구이창 앞에 무력하게 녹아내릴 겁니다. 그러나 시간이 조금 흘러 육성 구우카나 특히 육성 푸딩이 나올 때쯤 되면 아오이가 이 육성 푸딩의 대악마 중 하나로 같이 떡상하게 될 겁니다. 실제로 이번 4.5주년 프레나 셔플 때 미야코의 대악마로서 아주 잘 써먹었습니다. 육성 푸딩은 물론 마딜로 녹여도 되지만 요새는 시즈루나 노조미 같은 물리 탱커들도 쟁쟁하기 때문에 미야코 파티를 아오이로 처리할 수 있으면 편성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아오이는 차후에 나올 오에도 미츠키나 육성 미사키의 주저라는 상태 이상과는 또 다른 판정이기 때문에 상태 이상으로 말려 죽인다는 파티를 짤 경우에는 이 둘과도 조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미래가 많이 창창한 편이에요. 게다가 아오이는 공덱뿐만 아니라 방덱에도 세워봄직한 게 일단 마딜이든 물딜이든 방덱에 아오이가 서있으면 상대가 섣불리 공덱에 푸딩을 편성해서 들어오기가 굉장히 껄끄러워질 겁니다. 왜냐하면 제 아무리 푸딩이라고 해도 맹독 데미지 앞에서 좀 약하니까요. 요약해보자면 육성 아오이는 아레나에서 활약하는 캐릭터이나 지금 당장에는 생각보다 그렇게까지는 활약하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시간이 좀 더 흘러서 육성 미야코가 나올 때쯤 되면 아오이의 잠재력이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육성 아오이 출시 이후로 1년 1개월 뒤인 지금의 1섭에서도 여전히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성기가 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급하게 올릴 필요는 하나도 없는 캐릭터입니다. 천천히 파밍하시면 돼요. 덧붙여 육성 아오이가 아레나 이외의 컨텐츠에서는 쓸모없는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먼저 클랜전에서 맹독을 보스에게 걸 수 있다곤 하지만 클랜전에서는 틱당 1만도 안 나오는 초라한 데미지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습니다. PVE에서도 화력이 조금 올라갔다곤 하지만 굳이 잡몹한테 독 걸어서 잡는 데에 큰 의미 부여가 힘들죠. 그래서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오이는 철저하게 아레나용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컨텐츠에서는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어서 아오이의 퓨어 메모리 피스가 드랍되는 very hard 28-1의 공략 파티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아오이의 해방 퀘스트 클리어 파티입니다. 이상 육성 아오이에 관해서 알아보는 영상이었습니다. 아레나에서만큼은 이제 인싸가 되는 아오이! 그녀의 활약은 지금부터입니다. 그럼 뿌바!